주님의 시선 이 땅을 향하네. 생명의 주인 날 움직이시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더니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된 일을 알고 멀리 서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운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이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니 그 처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갈대상자, 가장 작고 가장 약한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가 그 상자에 담겨 있습니다. 아, 애굽의 바로를 사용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멈추려는 사단의 공격은 굉장히 집요하고 잔인함을 보고 있죠. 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강에 던지라. 그 자체로 끔찍한 범죄이지만 사실 이 바로의 명령은 단순한 살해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신들의 전쟁을 상징하는 것이었는데 나일강의 신들, 즉 풍요의 신 하피, 생명의 신 오시리스, 그리고 수호신 크눔에게 바치는 인신제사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히브리 민족의 아들을 애굽의 신에게 제물로 드린다라는 것이었고, 이것은 곧 히브리 신들의 야훼가 애굽의 신에게, 나일강의 신에게 굴복함을 선포하는 것과 다름 아닙니다. 아무리 억압하고 고된 일을 시켜도, 우리 오늘 새벽에 이 말씀 읽었지만 아무리 억압하고 아무리 고된 일을 시켜도 자꾸 번성하는 이 히브리 민족을 말살하는 방법 중 하나로 물리적으로는 아예 그 출산을 막아버리는, 생명을 끊어버리는, 영적으로는 유일신을 믿는 그들의 신앙심을 뿌리 뽑겠다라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것이죠. 이 최악의 상황입니다.
어떤 아기가 이런 환경에서 태어날까 생각해보면 참 가슴이 먹먹하지요. 마치 작년에 전 세계에서 사천이백육십만 명, 뉴질랜드에서는 만 삼천 명의 태아가 태어나지 못하고 낙태된 것처럼 모세도 태어나자마자 죽을 운명을 가지고 어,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아기가 어, 부모의 눈에 그렇게 보이지 않겠습니까마는 모세는 참 예쁘고 잘생긴 아이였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기를 보자 모세의 아버지 아므람과 어머니 요게벳은 죽음의 공포까지 뛰어넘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이 아기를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보호하자. 그러나 그 인간의 모든 노력이 부모의 모든 힘의 끝이 석 달이 한계였습니다. 오늘 말씀 이 절에 보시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같이 읽을까요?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석 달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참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마치 인간의 모든 노력, 특히 부모의 한계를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다시 말해 부모가 있는 힘을 다 짜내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것들의 총합을 상징하는 단어로 석 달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모든 노력에 한계가 있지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 어떻게 자녀를 키울까? 우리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을 쏟아 부어도 최고의 가정교사를 모셔서 가르쳐도 온갖 양약과 좋은 약과 의사들을 동원한다 해도 숨가쁘게 변하는 세상에 현재도 감당이 안 되고 온통 깜깜한 미래는 더욱더 불가항력이라 우리는 오늘 찬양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오직 나의 주 나의 하나님께서 언제나 지금을 살고 계시는 분이시며 미래를 다 알고 계시며 어디에나 계신 전능자이심을 오늘 이 밤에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그래서 설교 시작하면서 들었던 찬양의 한 자락 또한 이렇게 고백하지요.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모세의 부모님은 어찌할 수 없는 자신들의 한계선상에서 갈대상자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뭐 무슨 대단한 방법이 아니었죠. 그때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가장 최선의 것으로 준비합니다. 고대 이집트의 나일강변에 흔히 발견할 수 있었던 파피루스를 엮어서 이 갈대 상자가 만들어졌을 것이고, 팔레스타인의 사해 근처에서 흔히 나는 이 역청과 나무진으로 상자의 바깥을 아주 꼼꼼하게 이렇게 칠했겠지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분명 그 갈대 상자 안에는 아주 부드러운 천을 깔아서 그 아기를 거기에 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므람과 요게벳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갈대 상자가 무슨 도움이 될까? 얼마나 견딜 수 있을까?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나일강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악어들에게 먹혀버리든지, 급류에 휘말려 쓸려 내려가든지, 바람 앞에 등불 같은 이 초라한 부모의 노력이 갈대 상자라는 한 물건으로 또한 상징됩니다. 그러므로 아, 이런 말씀 드리는 거 굉장히 죄송한데 갈대 상자는 아기의 관 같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신 분이 계실지 몰라도 제가 세상, 제가 이때까지 목사로 살면서 경험했던 장례식 중에 가장 슬펐던 장례식은 유아의 장례식이었습니다. 요만한, 요만한 관을 두고 그 앞에서 어, 어머니가 참 많이 우시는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여러분, 그 갈대로 만든 어쩌면 아기의 관과 같은 그 상자를 바라보며 부모님은 무엇을 했을까? 기도밖에 없었지 않겠습니까? 모세를 낳고 숨죽이며 지냈던 석 달 동안에도 그렇게 기도했겠지만 이제는 더욱 절실한 기도를 온몸으로 드리며 갈대상자에 아기를 놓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갈대상자는 갈대로 만들어졌지만 사실은 기도로 완성된 것이고 한 가닥 한 가닥 한 올 한 올의 기도가 담겼다고 보아야 할 것이며 그 틈새 틈새 또한 역청과 나무진이 칠해졌지만 사실은 기도, 기도로 그 틈새가 견고히 막아졌던 것이죠. 갈대상자는 아기의 관 같은 것이었지만 그러나 기도 상자가 되어서 나일강가 갈대 사이, 즉 나일강의 신들의 손아귀에 이렇게 놓여지듯이 들어갑니다. 이때 아마 사단은 환호했겠죠. 모세는 이제 죽었다. 기도 상자는 무슨 역청과 나무진이 영원할까? 차가운 밤이 몇 번 지나가고 뜨거운 태양이 몇 번 내려쬐기도 전에 그 울음소리로 들켜서 죽든지 굶어 죽든지 악어의 입속에 들어가든지 모세는 이제 죽음을 피할 수 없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할 것이다. 사단은 아마 환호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밤에 우리 함께 고백하십시다. 저와 함께 고백할까요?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모르는 방법으로 상상하지도 못했던 길을 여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한치도 어긋남이 없이 이루어 가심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이때 나타났던 이 갈대 상자를 발견했던 바로의 딸은 투트모스 일 세의 무남동녀 핫셉수트라는 사람입니다. 그녀의 결혼 생활은 참 불행했는데 아버지 투트모스 일 세가 이복 동생 투트모스 이 세와 거의 반강제적으로 결혼을 시켰죠. 거기다가 그녀의 남편 투트모스 이 세는 일찍 사망하고 그녀에게는 아직 아무런 자녀가 없는데 이 투, 일찍 사망한 투트모스 이 세가 다른 후궁들과 함께해서 낳은 자녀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왕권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 핫셉수트는 불안한 것이죠. 그녀가 그러므로 얼마나 아들을 원했을까 쉽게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상황 속으로 이 갈대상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갈대상자가 그런 핫셉수트의 눈에 뜨이게 만드셨던 것이죠. 오 절에 보시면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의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여러분, 바로의 딸이 목욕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목욕도 사실은 단순히 목을, 몸을 씻는 행위가 아닙니다. 일종의 종교적 정결, 제사의식과 같은 것이었는데 당시 애굽인들이 나일강의 한 구역을 이 특별히 구분해서 여기는 여인들을 위한 목욕 장소 이렇게 구분해 놓았는데 그게, 그것이 나일강의 신들이 여기에서 목욕하는 여인들에게 장수와 다산의 복을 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다산의 복에 좀 주목해 보십시오. 아들을 간절히 원하는 핫셉수트, 그리고 나일강가에 와서 몸을 씻으면서 그 나일강의 신에게 정결과 제사의식을 드리는, 그러므로 그녀가 이 갈대 상자 안에 놓여있는 아기를 바라보고 그녀의 그 이름을 모세라고 지은 이유는 매우 분명해 보입니다. 모세스, 모가 물이라는 뜻이고 우세스가 건짐을 받다는 뜻인데요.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 여러분, 그녀는 바로와 애굽의 왕궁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그를 나일강에서 건져내었다. 다시 말해 나일강에 제사를 지내러 내려갔는데 나일강의 신이 신비로운 방법으로 내게 아들을 주셨다. 이것은 신의 뜻이다. 그녀는 이렇게 투트모스 일 세, 즉 그의 아버지의 살해 명령을 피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아니 애굽의 그 어떤 사람도, 심지어 이스라엘 민족 그 누구도 모세의 이름이 가진 진짜 의미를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꿈에도 짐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물에서 건져내다. 물에서 건져낸 민족, 물에서 건져낸 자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건너게 될 홍해, 그 한가운데를 지나올 때 그때가 되어서야 몇몇 경건한 사람들이 깨닫게 된 그 이름, 물에서 건져내다. 여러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방법으로 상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길을 오래전부터 미리 준비하시고 하셉수트와 그리고 갈대상자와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를 그 길로 손잡아 이끌듯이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밤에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미리 준비하심은 하셉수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갈대상자라고 이름 붙여진 이 상자는 방주를 뜻하는 히브리어 테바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방주가 그랬듯이, 그러므로 갈대상자는 죽음의 물이 넘실거리며 덮쳐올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의 보금자리로 사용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모세의 어머니를 유모로 소개한 이 모세의 누이의, 누이의 지혜는 어디서 왔겠습니까? 오늘 말씀 칠 절의 대반전의 순간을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아멘. 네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가 곤란을 당할 때 내가 네 입술에 말을 넣어주리라. 하나님께서는 누이의 입술을 사용하신 것이죠. 그렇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잃었던 아이를 다시 품에 안게 되었고 말씀으로 그 아이를 양육하게 되었으며 젖을 먹이는 비용까지 받음으로 그 생활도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 왕궁에 보내서 출애굽을 위한 준비를 하고 계셨다라고 보는 것인데요. 모세는 지도자 교육을 거기에서 받은 것이죠. 후에 스데반이 설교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세가, 사도행전이죠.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이 스데반의 설교 중 모세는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웠다. 수학과 기하학과 천문학과 철자법과 문법과 역사와 의학을 모두 배워 준비했다라는 것이죠. 출애굽의 대역사를 위한 리더로 준비하는데 그만한 준비가 없었을 것입니다. 당시 사회적으로 가장 안전한 곳, 발전된 문명사회의 중심부 애굽의 왕궁에서 모세를 양육하게 하신 하나님의 신비로운 계획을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슬픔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한숨이 변하여 노래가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질문에 좀 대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여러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대답해 보십시다. 이 장 삼 절의 비극이, 아기가 죽을 운명에 처하는 그런 인생의 비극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 하나님께서 칠 절의 대반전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믿음이 너에게 있느냐? 죽음 같은 갈대 상자지만 하나님 손에 들려지면 구원의 방주가 될 수도 있음을 고백하는 믿음이 너에게 있느냐? 오늘 너는 부모로서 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자력의 끝까지 노력해도 석 달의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음을 알고 있느냐? 우리 계속해서 좀 <clears throat> 질문합니다. 너의 아들의 참 주인이 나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느냐? 아멘이십니까? 너의 사업의 참 주인이 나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느냐? 너의 가정의 참 주인이 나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느냐? 예닮교회의 참 주인이 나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느냐? 나의 삶의 전 부분이 그 주인이 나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느냐? 우리 그 질문에 대답하면서 한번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시선 이 땅을 향하네. 생명의 주인 날 움직이시네.